예전에는 집집마다 만병통치약이 하나씩 있었습니다. 출처는 불분명해도 하나씩은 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했던 게 있는데 아마 있으셨을 거예요. 호랭이 기름. 호랑이 기름이라 그러면 안 되고 꼭 호랭이 기름이라고 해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더 있는 것 같거든요. 육각형의 유리병 조그맣죠. 거기에 금색 뚜껑이 있는데 그 금색 뚜껑에 호랑이가 이렇게 각인되어 있어요. 그리고 타이거 밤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렸을 때 어른들이 다 만병통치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배가 아파도 발라주고, 머리가 아프면 머리에 발라주고, 삐면 삔 데다 발라주고. 다행이죠. 이빨 아프다 그러면 이빨에 안 문질러준 것만 해도 참 감사한 거죠. 근데 희한하게 그걸 바르면 정말 덜 아픈 것 같아요. 뭔가 이 플라시보 효과가 <laughs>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좀 낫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진짜 호랑이 기름일까? 호랑이 기름이라고 하니까 진짜 호랑이를 이렇게 즙을 짜서 기름을 내가지고 이걸 굳혀서, 여러분 보신 분들은 알지만 진짜 기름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진짜 호랑이 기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타이거 밤이라는 뜻도 호랑이, 뭐 향유, 기름 이렇게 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진짜 기름이라고 들려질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리고 일단 하나 정정해야 되는 건 뭐냐면, 그 호랑이 기름은 만병통치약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는 <laughs> 역사적으로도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 그런 약은 역대 속에 없었어요. 만약에 그게 있었으면 의사도 필요 없고 약사도 필요 없죠. 그거 하나 바르면 모든 병이 낫고 아프지 않을 테니까 만병통치라는 것은 없어요. 근데 그 타이거 밤 그것도 사실은 이렇게 뭐 멘톨 그리고 뭐 유칼립투스 오일, 이름도 어려워요. 뭐 장뇌, 밤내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내서 만든 거라고 해요. 그래서 바르면 화한 느낌도 있고 약간 파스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좀 낫는 것 같다. 옛날에는 그게 엄청 비싸서 조금 발라줬는데 요즘은 하나에 7,000원이고 10,000원이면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비싸지도 않다고 하는데 어쨌거나 옛날에는 그게 만병통치인 것처럼 발랐죠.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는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진짜 만병통치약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만병통치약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12장을 관통하고 그 앞에 11장부터 흐르는 주제가 바로 믿음이거든요. 믿음은 만병통치약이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그걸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여러분, 왜 믿음은 만병통치약일까? 좀 다르게 얘기하면 왜 믿음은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될까?
왜 믿음이면 정말 다 된다라고 우리는 생각할까? 믿음의 주제가 흐르기 시작하는 히브리서 11장 1절과 2절을 한번 먼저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가능하시면 이런 말씀을 암송하시면 좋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암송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암송하시고 읽어야 되는 분들은 읽으면서 같이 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뭐라고요? 증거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그게 있다라고 여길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것이 있다라고 증거해 주는 것이 바로 뭐다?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바람이 있다라고 말하기 어렵거든요. 눈에 안 보이니까. 근데 우리가 흔들리는 나무를 보면서 아, 바람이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보이지 않는데 나무를 보면서 어떻게 해요? 아, 바람이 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믿음을 통해서 있다라고 여겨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증거가 된다는 사실이죠. 근데 이 말도 막 따져들면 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증거가 되는 믿음, 그 믿음이 보여요, 안 보여요? <laughs> 안 보이잖아요. 우리가 금방 제가 설명한 대로 바람은 눈에 안 보이는데 나무가 흔들리는 걸 보면 바람이 있습니다라고 증거가 된다고 했는데, 만약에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이면 어떻게 하겠어요? 흔들리는 나무가 안 보이니까 바람도 어떻게 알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믿음이 꼭 그렇다는 거예요. 믿음이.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안 보이는데 그게 무슨 증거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반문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우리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12장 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장 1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 앞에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뭐가 있다고요? 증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증인들이 11장에서 이 40절 중에 믿음으로는 단어가 무려 20절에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아벨로부터 시작해서 사무엘까지 이름이 나오지 않는 사람까지 어떤 이들은 이라는 표현까지 보면 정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믿음을 붙잡고 증거로 삼아서 살아낸 거예요. 그렇게 승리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면 믿음이라는 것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증거로 삼아라 라고 우리에게 격려를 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믿음이 왜 필요하냐? 12장 1절을 본다면 우리 인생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경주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경주라는 거죠. 여러분, 경주하면 달리기를 생각할 거고, 보통 많은 사람들이 달리기의 여러 종류 중에 뭐 계주도 있고 단거리도 있고 하는데 인생을 뭐로 많이 비유해요? 마라톤에 비유하잖아요. 너무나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마라톤에 비유합니다. 경주라는 거예요. 저는 왜 하필 경주에 비유하셨을까? 개인적으로 달리기 잘 못해서 싫은 것도 있지만, 경주라는 단어의 원어인 아곤에는 어떤 뜻이냐면 경주라는 뜻이 당연히 있고 고통이라는 뜻이 있어요. 고통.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달린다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경주를 한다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헬스클럽이라고 하죠? 가서 운동하시는 분들 우리 중에도 계실 거예요. 요 앞에 우리 센터에 가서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거기 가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죠? 네, 런닝머신 있잖아요. 그럼 런닝머신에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데 막 그거 하면서 막 행복하세요? 이야, 막 운동 좋아하는 분들은 이야 달다 이러면서 뛴대요. 근데 저는 하나도 안 달더라고요. 이야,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진짜. 이걸 잊어보겠다고 뭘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면서 해도 아, 진짜 힘들다. 끝나면 그래도 해냈다. 이 정도 만족밖에 없거든요. 이게 왜 힘들까 생각해봤는데 19세기, 그러니까 1800년도에 영국에서 죄수들에게 이제 벌을 내리잖아요. 그럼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한대요. 하나는 뭐냐면 너 죽는 거죠. 살인죄 있으니까 너 죽어라 하는 거죠. 하나는 평생 감옥에 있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죄수면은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죽는 것보다는 <laughs> 죽어요? <laughs> 죽는 것보다는 무서운 분들 계시네요. 네, 저는 죽는 것보다면 차라리 그래도 감옥에서 평생 그러다가 뭐 또 광복절 특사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평생 감옥에 있는 걸 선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이 나쁜 놈들만 모아놨더니 또 이 혈기왕성한 것들이 맨날 쌈박질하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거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MBC 방송에 <laughs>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런데 막 싸우니까는 야, 이걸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선택권을 줬더니 이것들을 다 불러 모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이때 윌리엄 큐빗이라는 기술자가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기구를 하나 고안했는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물레방아 같이 생긴 거를 쭉 합쳐놓은 거예요. 그리고 죄수들에게 니네 여기 올라가서 걸어 한 거죠. 그렇게 하루에 6시간씩 걷게 한 거예요. 처음에는 죄수들이 뭐 이거 뭐 뭐야 별것도 아니라면서 하는데, 여러분 그걸 한 6시간 하면 산을 내내 6시간 오르는 효과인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물레방아처럼 그게 돌면서 이렇게 쿵쿵 찌는 거로 곡물도 빻을 수 있고 하니까 아주 효과가 좋았던 거죠. 그리고 죄수들은 뭘 당해요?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발전돼서 생긴 게 뭔지 아세요? 그게 런닝머신이에요.
그러니까 런닝머신을 하면서 행복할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경주라는 거, 달린다는 거, 싸워가면서 간다는 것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경주가 네 앞에 있으니까 네가 그걸 잘 해내야 된다라고 말하니까 너무 어려운데, 그냥 어렵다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네가 이 경주를 잘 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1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답이 있으니까 12장 1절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모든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뭐를 벗어버리라고요? 죄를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경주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모든 무거운 것, 얽매이는 죄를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인생을 비유하면 뭐 해야 한다고 그랬죠? 마라톤. 그럼 마라톤을 한 번 뛰면, 뭐 예전에 황영조 선수, 이봉주 선수가 마라톤을 한 번 딱 뛰면 몸무게가 3kg 정도가 빠진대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42.195를 막 그분들은 뭐 2시간 막 남짓한 시간에 막 돌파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 마라톤을 해낼 때 저처럼 이렇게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사람들은 42.195는커녕 4.2km 뛰는 것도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마라톤 하는 분들 보면 몸이 다 어때요? 정말 다 말랐어요. 군살이 없어요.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래야 그걸 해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준비해도 어려운데 만약에 막 10km, 20km, 막 쌀 한 가마 80kg, 요즘 80kg 파는 데도 없죠. 80kg짜리 쌀 한 가마를 내가 이고 지고 뛴다? 아유, 뛰기는커녕 그냥 이다가 주저앉게 되죠. 걷기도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경주를 해낼 때 죄라는 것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 경주를 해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너무나 무겁기 때문에, 우리를 얽매기 때문에, 달려가려고 해도 우리의 다리를 얽매서 못 가게 하기 때문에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로마서 3장 10절과 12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는 거. 죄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신약에서만 그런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죠. 창세기 8장 21절에 보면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사람들이 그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 처음부터 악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죄의 문제에 꽉 들어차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벗어내기 시작할 때, 던져버리기 시작할 때 우리가 이 경주를, 인생의 경주, 신앙의 경주를 바르게 해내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스스로 느끼는 죄악의 문제가 있다면 간과하고 지나가지 마세요. 반드시 싸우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읽어서 내려가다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너희가 죄와 싸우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안 했다고요? 피 흘리기까지는 안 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죄와 싸워서 건져내고 던져버려야 내가 믿음의 경주를 온전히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무엇이 필요하냐? 이 무거운 걸 다 던져놨다고 해도 여러분, 마라톤이 너무너무 길잖아요. 그분들은 시간이 일찍 끝나지만 저 같은 사람은 하루 종일 달려도 못하거든요. 인생의 시간이 참 길고 고단한 시간들이 금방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한 가지는 뭐냐면 인내를 해야 돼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인내를 해야 돼요. 참아내고 버텨내고 묵묵히 걸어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언젠간 끝난다. 이 어려움이 끝난다. 분명히 끝이 있다. 인내해야 돼요. 근데 그게 쉬워요, 어려워요? <laughs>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믿음의 선배들이 필요한 거죠. 그럼 군대에 가 있으면 군대 간 자녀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 다 알 거예요. 뭐 군대 갔다 온 남성분들은 다 알 거예요. 군대 가는 순간 뭘 따지는지 아세요? 전역까지 며칠 남았다? 621일 남았다. 아침에 일어나면 뭐래요? 이제 620일 남았다. 다음 날 되면 619일 남았다. 참 가지도 않는 시간을 열심히 세거든요. 정말 안 갑니다. 근데 여러분, 군대에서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국방부 시계는 모르세요? 군대 갔다 오면 거꾸로 매달려도 간다는 거죠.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달려도 간다는 거예요. 기다리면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어렵거든요. 그런데 제대하고 전역한 사람들 보면서 그래, 한 명 한 명 나가면 나도 나가겠지. 우리 지난주에 우리 교회 제대한 <laughs> 친구 있잖아요. 언젠간 제대한다. 언젠간 끝난다. 앞서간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보면 내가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어렵지만 버텨내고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서 해내는 거죠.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의 선배들이 정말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어디 히브리서 11장뿐이겠어요? 성경에는 믿음대로 싸워온 사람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 그 중에서 참 인간적으로 여러 사람이 있지만 엘리야를 볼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프고 생각이 납니다. 엘리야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하면 떠오르는 사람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장군하면 누구예요? 그렇죠, 이순신이죠. 왕하면 누구예요? 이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하면 누굴까요? 엘리야예요. 그만큼 능력 있는 선지자였어요. 이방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들 850대 1로 싸워서 이긴 사람이고, 어마어마한 일을 3년 동안 비가 안 오게 만들었다가 비가 오게 만드는 정말 불의 능력의 선지자거든요. 근데 그 선지자조차도 어떻습니까? 지치고 어려워서 걸어가는 게 힘든 거예요. 열왕기상 19장 14절에 보면 이 엘리야가 뭐라고 하냐면 이 4절에서 하나님, 나 좀 죽여주세요. 너무 힘듭니다. 죽여주세요. 이 말을 하는 엘리야를 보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믿음대로 우리보다 비교도 안 되게 능력 있는 사람도 이런 말을 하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더 이 말씀을 읽다가 속상한 건 뭐냐면, 그가 광야길을 걷다가 막 내리쬐는 태양 아래서 나 좀 죽여주세요 이러는 게 아니고요, 광야에 자라고 있는 로뎀나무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거기서 죽여달라는 거예요. 제가 로뎀나무를 본 적이 없다가 사진만 보다가 제주도에 가니까 성서식물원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로뎀나무가 있어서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냥 우리나라로 따지면 쌀이나무예요, 쌀이나무. 여기 교회 앞에 느티나무처럼 그늘이 많은 나무가 아니에요. 쌀이나무여서 그늘이랄 것도 없는데 키도 높지도 않은 나무인데 거기를 들어가서, 그럼 사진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 그늘이 뭐가 생기겠어요? 여기에 겨들어가서 하나님 나 죽여주세요 하는 거예요. 너무 아이러니하고 이상하지 않으세요? 저 같으면 죽여주세요 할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맨바닥에 엎드려 나 좀 죽여주세요 이럴 것 같은데, 사람이 <laughs> 그 로뎀나무로 겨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과 너무 닮지 않았습니까? 내 인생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죽고 싶어요. 나 진짜 이제 안 살고 싶어요. 다 포기하고 싶어요. 그러면서도 눈 떠지면 뭘 먹어요? <laughs> 목마르면 뭘 마셔요? 물을 마셔요. 살기 싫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그 삶의 끈을 붙잡고 있거든요. 주병진 씨 아시죠? 이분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살을 하려고 한강에 갔대요. 뛰어내려 죽어야지. 갔더니 먼저 죽으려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사람을 살려야겠다, 이놈 살리고 죽어야겠다 싶어서 살렸대요. 어떻게든 끌어내려서 살아야지 막 이랬대요. 그랬더니 이 자살을 못한 사람이 딱 결정하고 뭐라고 하냐면 휴, 살았다 하더래요. <laughs> 얼마나 웃겨요. 여러분, 이게 사람이죠. 죽을 만큼 힘든데도 또 삶의 끈을 놓지 못하는 그게 우리잖아요. 엘리야가 그러는 거죠. 그 마음의 중심이 너무 괴로우니까 하나님 나 좀 죽여주세요 라고 하면서도 살고 싶은 그 마음, 해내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서 그렇게 버텨낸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또 이 믿음의 경주 속에서 인내해야 하는 거예요. 그 가장 처절한 인내를 했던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죠. 우리 12장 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12장 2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믿음의 주님이시고 온전케 하시는 누구를 바라보자고요? 예수를 바라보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예수를 바라보자고 할까요? 예수님께서 우리 앞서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그 믿음의 경주를 해내셨기 때문에. 여러분, 페이스메이커라는 영화를 혹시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 주인공이 김명민 씨인데 이분이 거기서 연기하면서 이제 페이스메이커라는 직업을 그려줍니다. 페이스메이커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아까 마라톤 얘기했잖아요. 마라톤 42.19를 뛸 때 내내 앞에서 뛰는 게 정말 어렵답니다. 그래서 페이스메이커를 세웠는데 이 사람은 이제 우승 후보인 사람 앞에서 그 앞에서 바람을 막아주면서 30km를 전속력으로 달려주는 거예요. 방해하는 애들도 쳐내고, 물론 이렇게 뭐 몸싸움까지는 안 하겠지만 아무튼 그걸 다 막아주면서 30km를 죽으라고 뛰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정도 되면 이제 힘이 쭉 빠져서 그때 스르륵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그 우승 후보가 그 다음부터 치고 나가서 우승을 하는 거를 이제 영화를 그려낸 거, 실제로 페이스메이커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영화 속에서 이 사람은 촉망받던 달리기 선수였던 거죠. 그런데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이 페이스메이커로 들어들게 됐고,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자기의 꿈을 지우고 그걸 해낸 거죠. 그렇게 달려주는 거죠, 앞에서. 그럼 우리 예수님이 조금 상황은 다른 것 같지만 우리의 믿음의 경주의 페이스메이커신 거죠. 내 앞에서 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달리면 된다. 이렇게 참으면 된다. 이렇게 나아가면 된다. 너무 힘든 건 내가 막아주마. 그러니까 너도 나를 따라서 달려라 말하는 거죠. 이 영화 속에서 이 김명민 씨가 페이스메이커가 정말 자기 꿈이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이걸 포기하고 페이스메이커 됐냐면 아픈 동생을 위해서 그랬대요. 동생 때문에. 동생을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데 꿈을 향해 달려가면 돈이 없는 거예요. 근데 페이스메이커라면 돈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꿈을 포기하고 동생을 향한 사랑으로 그 일을 해내는 거죠. 그럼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셔야 됩니까? 안 지셔도 되잖아요. 하나님이신데. 근데 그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우리를 다시 하나님 자녀 만들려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어야 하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신 거예요. 그 앞에 뭘 봤다고 되어 있어요? 그 앞에 기쁨을 보는 거예요. 그 앞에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하니까, 야, 내가 우편에 앉게 될 그날을 기대하는 그거가 아니라 십자가를 참으신 진짜 이유는 하나님과 멀어졌던 이들이 다시 하나님과 하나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바라봐야 돼요.
믿음의 경주가 너무 지칠 때마다, 무거운 걸 벗어버렸고 인내하는데도 안 될 때, 그때 누구를 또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 하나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이사야 52장 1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황급히 나오지 않고 도망하듯이 쫓기듯이만 사는 게 아닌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내 뒤에서 어떻게 해요? 호위해 주시는 거예요. 내 뒤에 서 계시는 거예요. 내 뒤에서 함께 해주시니까 겁나지 않은 거예요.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뒤에 계신 하나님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서 행하시고 내 뒤에서 호위하시는데, 그런데도 겁난다고 하면 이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아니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호위하시니까, 내 뒤에 계시니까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철환 씨가 지은 연탄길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소개가 됩니다. 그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종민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몸이 너무 약한 거예요. 뭐 조회를 하다가 쓰러져서 양호실에 가야 되는 그 정도로 체육 시간에 달리기도 못하죠. 오래 달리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본인이 너무 싫은 거죠. 이런 약한 내가 너무 싫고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런데 학교에서 개교 기념일에 보통 마라톤 대회 같은 거 하잖아요. 10km 단축 마라톤 대회를 한다고 하니까 이 친구가 결단을 해요. 나 이거 한번 뛰어보겠다. 나 이걸 하면서 나도 좀 멋있게 좀 당당히 나도 해볼 거야. 이런 마음으로 준비를 해요. 동네 공원을 뛰고 여러 차례 연습을 하면서 이제 마라톤에 딱 들어갔어요. 딱 출발을 했는데 어떡할까요? 앞으로 쭉쭉쭉쭉 치고 나오면 좋겠지만 얼마 안 돼서 호흡이 가빠지고, 원래도 몸이 약했으니까 호흡이 가빠지고 못 뛰겠는 거예요. 자꾸 뒤로 처지는 거예요. 애들 다 앞으로 갔어요. 앞으로 갔어요. 뒤를 보이니까 아무도 없어요. 내 꼴등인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아, 이제 못하겠다. 역시 나는 안 되는구나. 포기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걸음을 걷기 시작하는 거죠. 뛰다가. 근데 뒤에서 사람들 환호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보니까 저 멀리 한 100m쯤 돼서 형체도 희미해요. 누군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 아이가 뛰고 있는 거예요. 내가 꼴등이 아닌 거예요. 내 뒤에 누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애를 환호해 주니까 야, 내가 꼴등 아니구나. 나 뛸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그 환호 소리 듣고 뒤에 있는 애 생각하면서 뛰는 거죠. 뛰다가 또 힘들면 쳐다보니까 있네. 또 뛰어요. 또 뜁니다. 그렇게 골인 지점까지 와서 통과를 했어요. 너무 기뻐서 이제 내 뒤에 온 애 오라고 딱 봤는데 걔는 없는 거예요. 그 친구는 포기한 거죠.
그래서 자기가 꼴등이 됐어요. 그런데 꼴등과 상관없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집에 와서 엄마 아빠한테 막 자랑하는 거예요. 나 이번에 마라톤 10km 뛰었어요. 나 꼴등인데 사실 꼴등 아니에요. 왜냐하면 20명이 포기했대요. 20명 포기했으니까 나 사실 꼴등 아니에요. 이러면서 너무 신나면서, 아, 사실 끝까지 쫓아오던 애 한 명 있었는데 걔가 왔으면 나 꼴등 아닌데 이러면서 얘가 너무 신나서 밥을 먹고 이제 10km 뛰었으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도 밤에 공부까지 하고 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조용하잖아요. 근데 막 끙끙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옆방에서 아버지가 신음하는 거예요. 원래 아버지도 몸이 약했거든요. 이 친구 못지않게 몸이 너무 약한 분이니까, 아, 우리 아버지 오늘 또 되게 힘드신가 보다, 우리 가족은 왜 이렇게 약할까, 이런 생각하면서 공부를 마치고 잔 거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그때서야 이 친구가 알게 된 사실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밤새 끙끙 앓았던 거는 원래 몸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알고 보니까 아빠가 아들 응원하라고 맨 뒤에서 뛴 거예요. 맨 뒤에서 자기 보면서 힘내라고 그 아픈 아버지가 또 자기 확인하면 또 그럴까 봐 저 멀리에서 뛴 거예요. 그럼 아버지가 이런 분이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잖아요. 종민이는 그 아버지를 보면서 10km를 내달렸어요. 우리에게는 종민이 아버지보다 더 위대하고 더 놀라우시고 더 사랑 많으신 우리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니까 힘들고 지치면 내 뒤에 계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잖아요. 하나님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해낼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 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데도 어렵고 힘들고 나만 이렇게 고통당하나 괴롭고 짜증이 날 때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드디어 제대로 된 믿음의 경주를 시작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믿음의 경주를 잘해도록 세상이 여러분을 가만두지 않아요. 마귀가 여러분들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믿음의 사람 끌어내려서 하나님 못 믿게 만들려고 어떻게든 괴롭히고 힘들게 할 거예요. 그때 여러분,